예산은 그럼 얼마 정도 잡으면 될까요? 최고 궁금하실 거예요. 스드메도 이제 누구한테 이제 계약을 했겠죠?
네.
그러면은 진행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코로나 했을 때 마스크 전부 다 착용하나요, 혹시? 여기서 꿀팁.
1, 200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거죠.
예산은 그럼 얼마 정도 잡으면 될까요? 최고 궁금하실 거예요. 신랑님 결혼 준비하면 얼마 드는 거야?
<laughs> 맞아요.
이런데 정확한 금액 있나요, 혹시?
정확하다는 것보다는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예식 장소를 대관하는 게 있고
예, 예. 빌린다고. 아.
스드메를 하는데 스드메 금액은 사실 고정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담을 받고 나면은 정확한 금액 스드메가 한 가지가 나올 거예요.
아, 스드메 가면 정해져 있다.
네, 그리고 여기 뭐 날짜가 변동된다, 뭐 성수기든 비수기든 스드메는 동일한 금액이에요.
아. 아, 야, 이거 꿀팁입니다.
네, 네, 동일한 금액.
보통 보면 비수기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도 이제 비수기니까 비수기 가격으로 해줄 것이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으실 건데, 스드메는 비수기 가격이 없다라고 나오십니다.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 없다고 보시면 되고 거의 없죠?
예. 스드메 비용은 보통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웨딩홀을 혹시 아끼는 방법으로 하는 건가?
그렇죠. 왜냐면은 스드메는 고정 금액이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 대관료, 웨딩홀이 될 건데 웨딩홀은 홀마다, 시간마다, 날짜마다 다 다르잖아요.
예. 예. 많이 물어보는데, 예.
요렇게 했을 때 토탈 금액이 나오는데 스드메는 지금 금액대가 많이 조금 내려간 편이긴 해요.
예.
제가 초창기 시작할 때보다 평균 200만 원 초반대에서 뭐 200만 원 중반대.
예. 초반대 진짜 싸다.
저희가 진행했을 때는 원래 300만 원 초반대가 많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요즘은
저도 웨딩 할 때 보통 280, 300만 원대가 많았는데.
그렇죠. 뭐 200만 원 중반대면은 원하시는 걸 웬만하면 다 하실 수가 있고, 뭐 기본 패키지 틀 안에서는 그 정도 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플러스 웨딩홀. 그래서 평균 성수기 기준으로는 한 450, 500? 요 정도면 스드메랑 홀이랑 많이 하시는 거고, 아까 제가 그 비수기 팁 드린 거 있죠. 그렇게 진행하시면 스드메는 뭐 동일 금액이라 해도 대관료에서 할인을 100만 원씩 뭐 이렇게 더 받을 수도 있고, 또는 50만 원씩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가장 좋은 뭐 고가의 예식장을 한다 하더라도 300만 원 초반대에도 가능한 거죠. 그래서 1, 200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거죠.
아.
네.
와, 이거 꿀팁이다. 이거 진짜 꿀팁이다.
네.
아, 누구를 뭐 상담받아봐라, 상담받아봐야 좋다고 하는데, 뭐 플래너 비용. 비용.
많이 여쭤보시니까.
플래너 비용. 예.
<laughs>
그래서 항상 상담 끝나면 저한테 맨날 물어보는 게, 그러면 저는 플래너님한테 얼마를 드리면 되나요? 이러면서 또 저한테 그 가끔 뭐 인스타나 이렇게 문의 오시는 분들은 혹시 상담 비용이 따로 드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더라고요. 혹시 그런 것도 따로 있나요, 혹시?
상담 비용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네, 따로 받지 않고.
이사님 안 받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laughs> 네, 그건 아니고.
아니에요. 저도 안 받아요. 저도 안 받아요.
네, 안 받습니다.
이 말은 어디서 나온 거지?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그거 모르니까.
<laughs> 네, 보통은 상담 비용을 받는 곳이 있다고 저도 있긴 있어요.
예, 신부님도 모르니까. 예. 있어요?
근데 부산에는 거의 없는 것 같고, 상담 예약 비용을 받는 곳도 있더라고요.
야, 상담 비용. 야, 그러면은 웨딩도 웨딩홀을 이제 막 플래너를 만나든지 뭐 홀 패키지를 하든지 만약에 웨딩홀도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스드메도 이제 누구한테 이제 계약을 했겠죠?
네. 네.
그러면은 진행은 어떻게 될까요?
보통은 스튜디오 촬영을 3개월에서 4개월 전 촬영을 추천드리고, 그렇죠.
예식 기준?
왜냐면 이제 사진 촬영을 하고 수정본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사진 촬영을 한 다음에 select을 한다고 하죠. 앨범에 들어갈 사진, 액자에 들어갈 사진을 고르게 되는데 그게 수정이 이제 select 날짜 기준으로 한 3개월 정도가 소요가 돼요.
그래 오래 걸려요?
그렇다, 네, 왜냐면 많은 팀들이 있다 보니 그래서 이제 좀 여유 있게 하고 3개월에서 4개월 전에 촬영을 추천드리고, 뭐 요즘은 또 급하게 좋은 소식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아, 아, 아. 맞아요. 그러면 수정본 없을 건데.
그쵸. 뭐 또 한 달 전, 두 달 전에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럴 경우에는 촬영하고 액자는 문제없이 나와요.
예, 예.
다만 전체 앨범에 들어가는 select한 사진 수정본은 select한 기준으로 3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예식 끝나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음. 그럼 모바일 청첩장은?
그거는 스튜디오마다 다르긴 한데 가수정본이라고 해서 뭐 서비스로 뭐 두 장에서 4장 사이로 드립니다.
예, 예. 어, 어. 아, 해주네요. 어. 아, 좋다, 좋다.
안 되는 곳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대부분은 다.
어. 그러면 스튜디오 촬영은 내 결혼식 기준 넉 달 전에 하는 게, 3, 4개월 전에 하는 게 좋고.
네. 가장 좋고, 그 이후에 중간에 촬영 전에 또 알아보셔야 될 게 한복을 촬영할 건지, 뭐 한복을 촬영할 건지, 그리고 신랑님 정장, 예복은 맞춤을 할 건지, 그리고 커플링이나 다이아몬드 반지를 할 건지 이런 혼수 품목들이 있는데 촬영 예약을 하고 한두 달 전에는 알아봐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예, 예. 왜 혼수 부분 같은 경우는 왜 촬영 전에 준비해야 되는 거죠?
아무래도 이왕 하신다면 촬영 때 본인 예복을 입는 것도 예쁘고, 그리고 촬영 때 드레스랑 턱시도만 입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 한복이나 예복 또는 뭐 커플룩이라고 하죠.
어, 어. 네. 어, 어.
들고 오시면 서비스로 촬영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준비 다 되어 있다면 들고 오시는 게 좋아요.
어, 촬영 전에.
네.
아,
네, 촬영 전에 준비하셔서 들고 오시면 되고, 그리고 예물 같은 경우도 착용을 보통 하니까 커플링이라든지 이제 이벤트가 있을 때 빨리 가서 준비를 해두시면 좋죠.
이 인물은. 아, 여기서 꿀팁. 스튜디오 촬영 전에 보통 보면 이제 혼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천천히 준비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뭐 결혼식 한 달 전, 뭐 두 달 전, 그거 천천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스튜디오 촬영 날짜 기준 한 달, 두 달 전에 준비하시는 게 최고 좋다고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스튜디오 촬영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뭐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보통은 뭐 스튜디오 촬영, 혼수 부분도 중간중간에 진행을 하기도 하지만 이후에는 드레스 또 보러 가야 되잖아요.
어, 언제 봐야 돼, 그거?
보통 부산은 촬영용 드레스는 촬영장에 다 있기 때문에 따로 드레스를 select하러 가지는 않으세요.
네.
그런데 이제 본식 드레스 우리가 골라야 되잖아요.
어, 예.
보통은 뭐 한 달 전, 한 달 반 또는 두 달 전 정도. 너무 일찍 가는 것보다는 한두 달 사이, 예, 한 달 전 또는 두 달 전에 보시는 게 가장 좋고 그때 드레스를 초이스를 하게 됩니다.
어, 아, 근데 더 일찍 보면 안 될까요?
물어보신 분들 이쁜 드레스 많이 빠질까봐 막 걱정돼서 빨리 골라야 된다는 신부님 많으신데.
본인이 꼭 입어야 되는 드레스, 입고 싶은 드레스 이런 게 정확하게 있다 하시면은 두 달보다 조금 일찍 가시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네, 왜냐면 같은 드레스가 여러 벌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긴 하나 혹시 모르잖아요.
아, 찐뽕 찐뽕.
신상이 내려올 수도 있고, 제가 시기는 계속 체크를 플래너가 해드리긴 하지만 아무래도 드레스샵에 상시 상주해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너무 일찍 보는 것보다는 계절도 맞게끔 드레스를 보실 거니까 한두 달 전에 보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맞죠, 맞죠. 그게 최고 좋겠네요.
네, 너무 막 <laughs>
드레스 같은 경우는 예식일 기준 한두 달 전에 보시는 게 최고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드레스를 결정할 때 스튜디오는 뭐 내가 원하는 컨셉이라든지 원하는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 되는데, 드레스 부분 참 어렵긴 해요. 왜냐면 신부님들 많이 물어보는 게 저한테 어울리는 드레스샵은 어딜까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 분 많거든요.
맞아요.
이사님 같은 경우는 어디 이렇게 추천해 주나요? 보통
보통 신부님마다 다르게 추천을 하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저도 전문가라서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 사실 드레스 샵에 가면 이제 탈의를 하시잖아요.
네.
탈의를 하면은 정확한 체형이 잘 보이기 때문에 샵의 실장님이나 이제 팀장님, 원장님께서 추천을 또 해주시기도 해요. 예를 들면, 아, 저는 팔뚝을 너무 좀 가리고 싶어요. 또는 네, <laughs> 그쵸.
아, 우린 몰라요. 발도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니까.
옷을 입고 있으니까.
어찌 알아? 내가 어찌 알아? 아, 왕자가 있는지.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본인이 커버하고 싶은 부분이라든지 이런 걸 알려주시면은 샵에서도 추천을 드릴 거예요.
플래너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플래너라 하면은 정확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보면. 제가 보면 진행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플래너가 혹시 계약을 하게 되면 이사님 같은 경우 진행은 어떻게 해주시는 건지, 계약을 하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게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보통 플래너마다 이것도 다 다르긴 하겠지만 성향 차이도 있을 거고, 저 같은 경우는 계약을 하고 나면 일단 스케줄 전반적인 관리를 도와드려요. 연예인도 매니저가 있듯이 신랑 신부님의 매니저가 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스케줄 관리를 1차적으로 진행을 전체적으로 다 하고, 이후에 아까 말씀 주셨던 웨딩홀 정보도, 왜냐면 웨딩홀을 한 곳만 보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웨딩홀 정보도 저는 드리고요.
그쵸. 맞아요. 힘들어요.
전체적으로 궁금한 거는 드레스 어울리는 거 추천도 샵에서도 해드리겠지만 저도 여쭤봐 주시면은 또 해드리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하면은 신부님한테는 이 샵이 어울려요 라는 추천도 하고, 추후에 부케 초이스를 한다거나 드레스는 골랐는데 부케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했을 때 그런 부분도 추천을 해드리기도 하고, 드레스 일정 갔을 때 같이 동행도 하고, 동행도 보통 하고, 예식 당일이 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샵을 정하는 게 힘드니까. 아, 맞죠.
당일에 웨딩홀에서도 충분히 케어를 해드리긴 하겠지만, 당일에 작가님은 늦지 않는지, 축가자나 주례 선생님 늦지 않는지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있죠. 신랑 신부님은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계시다 보니까 체크 못하는 부분을 플래너가 대신 도와드리고 그런 식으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신랑 신부님 결혼 준비하는 그 이외의 것들, 주변에서 진행하는 것들을 플래너가 거의 다 체크하고 이렇게 진행했는데, 야, 요새 신랑 신부님들 많이 안다고 해도 그게 꼭 정확한 또 정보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정보도 솔직히 플래너가 더 빠르거든요, 솔직히.
네, 인터넷 글을 조금 많이 믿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설명을 드려도 조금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진짜. 안 믿죠? 예.
이게 진짜 사실이 아닌데 너무 이제 여기 의지하시는 게 아닌가, 그럴 때가 좀 안타까울 때죠.
예. 연락이 왔더라고요, 신부님한테. 그러니까 저희 스튜디오 드레스 언제 보러 가냐고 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부산은 그것도 신부님이 이제 인터넷으로 많이 알아봤겠죠. 근데 부산은 좀 특이하게 스튜디오에서 드레스가 다 구비되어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다른 신부님들 같은 그 가지고 오는 서울 시스템처럼 그렇게 돼 있는 데는 없죠.
요즘은 커스텀 촬영을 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면은 가능은 하세요.
요새 또 트렌드가 있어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전체 이제 그림을 그린다거나 촬영 진행 어떤 컨셉으로 할 건지 여기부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아무래도 전문적으로 그냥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스튜디오를 많이 가시긴 해요. 아직까지. 네.
맞습니다.
그래도 좀 특별하게 원하신다 하시면은 커스텀 촬영으로 하셔도 되시고, 예쁘게 잘 나오던데요.
네. 맞죠. 그러니까 샘플에 있으면은 맞죠.
<laughs> 어려워서 그렇지.
막 정해진 대로 찍는다, 아니면 또 친구가 뭐 촬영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솔직히 요새는 또 그 스튜디오 촬영 안 하고 또 제주도 가시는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
그렇게 셀프 촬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업체를 섭외해서 찍는 경우도 있죠.
예, 예. 요새는 뭐 딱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전에는 저희도 이제 일을 했을 때 신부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딱딱딱 정해져 있고 정확한 견적과, 요새는 진짜 정해진 것도 없고 신랑 신부님도 니즈 상황도 이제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은 자기한테 맞는 이제 플래너를 찾는 게 최고 중요할 것 같은데, 그걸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또 박람회, <laughs> 맞죠?
그렇죠.
아니면 플래너 인스타나 뭐 이렇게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주변 분들 또 지인들 추천해서 이렇게 오시는 것도 맞죠?
박람회. 네. 소개를 받기도 하고.
그리고 혹시라도 또 스드메 또 상담받으신 분들도 이 영상을 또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다음 편 같은 경우는 또 스드메 패키지 안에 있는 이제 전문 용어들이라든지 진행하는 부분들 같은 경우도 또 도움드리고 싶은데 혹시 다음에 또 시간 되실까요?
네.
네.
네. 일단 한번 <laughs>
이 영상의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예 모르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진짜 조금이라도 결혼을 준비하시는 신랑 신부님한테 이제 정보를 조금이라도 드릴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 취지로 이렇게 만든 영상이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러네요. <laughs> 이제 곧 좋아지겠죠, 뭐.
네, 예식도 봤는데 맞죠.
<laughs>
마스크 안 쓰는 그날이 왔습니다. 아, 그래서 많은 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지금 코로나 했을 때 마스크 전부 다 착용하나요 혹시? 아.
각 지역 뭐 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하나 지금 현재는 신랑 신부님 마스크를 벗을 수가 있고요.
네. 네.
홀 안에서도 마스크를 벗을 수고 양가 혼주님들 로비에서 인사하실 때는 착용을 하시고요.
현재 네.
그리고 홀에서 예식 진행할 때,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 사진 찍을 때 벗을 수 있어요.
네. 아, 그것도
네. 하객분들은 착용을 하셔야 돼요.
근데 찍게 해주면 안 돼요?
벌금 내야 돼요. <laughs> 네, 그리고 모두 안전을 위해 가지고는 해야 되는데 예전에 뭐 1단계나 뭐 이렇게 좀 단계가 괜찮았을 때는 대기실에서 살짝 벗고 촬영을 했던 적은 있었어요.
아, 맞죠. 네.
근데 지침이 너무 없어서 그때가 가장 이제 좀 어려웠죠.
그때 정확한 지침이 없었어. 맞죠? 맞죠? 어려웠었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많은 시간 내어갖고 오늘 촬영에 도와주신 백하나 이사님께 너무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요.
네, 네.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또 뵀으면 좋겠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무튼 부산에서 이제 결혼 준비하는 신랑 신부님이라면은 일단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매주 이제 알림 설정이 있더라고요. 알림 설정하면 저희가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이렇게 영상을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뜸하게 올라가지 않으니까 부산에서 결혼 준비하신 신랑 신부님이라면 꼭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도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하고 있어요.
아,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백하나 이사님께서 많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은 더레브 웨딩을 검색해 보시면은 그쪽에서 진행하셨던 이사님들 진행했던 모든 신부님들이 나와져 있으니까 그쪽도 많이 검색하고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여기 안녕.
감사합니다.
네. 와, 어렵.